자, 이번 강좌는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입니다. 어, 아두이노를 어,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어, 아두이노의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일단 설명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좌 내용에 대해서 간단히 살펴보고 넘어가죠. 자, 아두이노라는 것이 무엇이냐? 아두이노는 인터넷을 통해서나 매스컴을 통해서 한 번씩은 뭐 들어봤을 그런 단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아두이노라는 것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고요. 또 아두이노 컨트롤 보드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용하는 아두이노 보드는 어떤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냐, 그래서 알아보고요. 또 아두이노를 사용하기 위해서 어, 회로 기판을 써야 되는데 이제 breadboard라는 게 있습니다. breadboard는 어떤 식의 구조를 갖고 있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프로그래밍을 하기 위해서 어, 어떤 준비가 필요하냐? 우리가 어떤 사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어, 하드웨어 부분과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하겠죠. 그래서 하드웨어 부분은 어떤 것이 필요하고 소프트웨어 부분은 어떤 것이 필요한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두이노가 인식할 수 있는 우리가 프로그램, 즉 스케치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는 어, 아이디이라는 통합 개발 환경이라는 것이 제공되는데 에, 그 아이디이 화면 구성은 어떤 식으로 구성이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비로소 이제 아두이노 기본적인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어떤 작업을 해야 되고 어떻게 실행해야 아두이노 보드를 동작시킬 수 있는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아두이노를 피씨에 연결하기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또 통합개발 환경인 아이디이를 어떻게 실행을 해서 기본 설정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한번 알아보고요. 그 다음에 어, 간단하게 어, 엘이디를 어, 깜빡일 수 있는 그 스케치 프로그램 작성을 해서 아두이노에 에, 우리가 이식을 시켜서 어, 아두이노 보드를 동작시키는 어, 그런 어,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두이노 보드는 종류가 많아요. 컨트롤 보드는 아두이노 우노 보드서부터 어, 아두이노, 아두이노 갈릴레오 보드까지 많은데 어, 팔 비트 프로세서 쓰냐, 뭐 삼십이 비트 프로세서 쓰냐, 또 어떤 기능이 더, 더 추가가 되어 있냐, 이런 용도인데, 주로 우리 아두이노 입문하시는 분들을 보면 아두이노 우노라는 어, 팔 비트 프로세서를 가진 에, 컨트롤 보드를 많이 사용합니다. 어, 이번 강좌는 아두이노 우노라는 어, 팔 비트 프로세서를 내장한 아두이노 보드에 대해서 어, 을 가지고 기본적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두이노를 하기 전에 반드시 좀 알아야 될 사항을 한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뭐냐면은 어, 아두이노 보드를 우리가 어떤 사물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breadboard에 어떤 여러 가지 그 부품들을 꽂고 어, 회로를 구성을 하는데, 거기에 쓰는 전자소자들에 대해서 좀 알아야 돼요. 그죠? 저항이 뭐고 콘덴서가 뭐고 이런 모르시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역할을 알아야 우리가, 어, 앞으로 프로그램 하는데 좀 많이 도움을 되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어, 사물을 제작하기 위해서, 어, 상당히 좀 필요한 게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제 유튜브 채널에 보면은, 어, 재생 목록 쪽에 보면, 어, 전기전자 기초 과정이 있어요. 거기 보면 여러분들이 그 기본보다 더 아주 상세하게, 어, 내용들을 제가 강의를 올려놨으니까 그 강의를 필수적으로 꼭 들어가면서, 어, 이 아두이노 강좌를 임했으면 좋겠다 하는, 어, 개인적인, 어, 여러분들한테 요구를 하고 싶습니다. 자, 그럼 본 강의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아두이노라는, 아두이노라는 것이 뭐냐? 아두이노. 아두이노는요, 어, 이탈리아에서, 이탈리아에서 개발한, 어, 오픈소스 하드웨어라고 보통 칭합니다. 그래서 하드웨어 쪽의 회로도하고, 어, 소프트웨어 소스가 모두 공개가 되어 있는 오픈소스입니다. 오픈소스. 예, 그래서 우리가 전공하지, 뭐 전기전자를 전공하지 않, 않은 사람이나 또 컴퓨터 프로그램을 전공하지 않은 사람이나 또 이런 사람들이 또 이 프로그램을 쉽게 작성할 수 있도록, 어, 만들어 놓은, 어, 플랫폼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뭐 보통 보면 뭐 어떤 예술가라든가 디자이너라든가 또 어떤, 어, 전자기기를, 어, 어, 만들, 어, 만드는, 어, 회사를 창업하는 씨이오라든가 이런 단계에서 어떤 자기만의 어떤 프로토타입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상황을 다 연구를 하고, 어, 검토를 한 상황에서 우리 제품을 양산 체제로 들어가는 기반에 어떤 할 수 있는, 어, 아주 좋은 소스죠, 이런 것들이. 그래서, 어, 우리가 쓰는 그 아두이노 보드는, 어, 팔 비트 계열과 삼십이 비트 계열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두이노 우노는 팔 비트 계열의 프로세서고, 아두이노 듀오 보드는 삼십이 비트 프로세서, 어, 컨트롤을 내장한 보드인데요. 어, 초보자들은 보통 보면 팔 비트를 이용해서 많이 하고요. 더 넓은 어떤 사물을 제작하기 위해서는, 어, 삼십이 비트용을 많이 씁니다. 그래서, 어, 우리가 아두이노 보드는 에이브이알 기반과 에이알엠 기반을 만드는 두 가지 보드가 존재하는데, 에이브이알은 아트멜사에서 개발한 팔 비트 프로세서를 얘기하는 거고요. 에이알엠 기반의 보드들은 에이알엠사에서 개발한 삼십이 비트 프로세서에 기반을 둔, 예, 보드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쓰는 것은 이제 아, 어, 우노 보드는 아트메가 삼이팔 에이브이알 팔 비트라는, 예, 프로, 마이크로 컨트롤러를 쓰는 거죠. 그래서 보통 이걸 우리가 씨피유라고 하지 않고 엠씨유라고 얘기를 합니다. 엠씨유는 뭐냐면, 어, 씨피유하고 안에 플래시 메모리 여러 가지 기능이 하나로 one chip으로 통합되어 있는 그런 프로세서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우노 이런 아두이노 보드를 우리가 작은 뭐 컴퓨터다 이렇게 이해하는 것이 바로 이런 의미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죠. 그래서 아두이노 보드 장점은 뭐냐면은 이런 확장 보드를 이 아두이노 보드에 적층을 해서 이렇게, 예, 쉴드라고 얘기합니다. 적층, 이 확장 보드를 적층을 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어, 어, 사물을 더 만들어낼 수 있는 좋은 기능들이 많죠. 여기다 이제 뭐 여러 가지 부품들을 연결해서 쓰는 거죠. 이렇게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아두이노 보드의 구조를 좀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뭐 여러분들이 구조까지 몰라도 되지만 그래도 좀 알아야 되지 않겠냐 하는 생각이죠. 여기 보면 유에스비 포트가 있어요. 유에스비 포트는 뭐냐면 피씨에다가 유에스비를 연결하게 되면 오 볼트 여기 신호 전기를 받습니다. 왜냐면 이 아두이노 보드에 에, 전원이 공급돼야 동작을 하는 거니까요. 그 다음에 어, 얘하고 피씨하고 통신할 수 있는, 어, 이런 그 신호들도 같이 이 유에스비 연결되는 거죠. 서로 간에 통신할 수 있는, 어, 신호가, 시리얼 신호가 연결되는 거죠. 근데 여기 보면 아답터 전원이 있는데 이 전원은 뭐냐면 유에스비 포트로 전원을 공급받지 않고 아답터로 난 전원을 공급하겠다. 그때 쓰는, 어, 전원 단자입니다. 이게. 여기 보시면 이제 레귤레이터라는 게 있는데, 레귤레이터는 뭐냐면은, 어, 오 볼트 전기만 이 회로에서 필요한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삼 점 삼 볼트도 필요하고 오 볼트도 필요하겠죠. 이 들어온 전기를, 어, 입력받아서 전압을 낮춰서, 어, 어떤 회로에 공급하기 위해서 이 레귤레이터들이, 이런 소자들이 필요한 거죠. 여기 이제 마이크로 컨-, 컨트롤러죠. 이게 아까 말한 우노 팔 비트 프로세서입니다. 이게 예, 여기가 장착이 이렇게 돼 있고요. 근데 여기 보면 이제 접지 핀들이 있죠. 접지 핀들. 요거는 전기가 플러스가 있으면 항상 마이너스가 있어야 되니까 이 그라운드 접지 핀입니다. 이 아날로그 핀은 뭐냐면은 어, 센서나 이런 데서부터 도, 어, 어, 입력을 받기 위한 입력 단자죠. 이런 부-, 이런 부분들이. 그 다음에 뭐 여기 보면은 뭐 serial output, 알엑스, serial in, 음, 알엑스, 티엑스가 있는데 요거는 이제 뭐냐면은, 어, 시리얼 통신에 사용하는 거, 통신에 사용하는 이 단자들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보면은, 어, 디지털 핀이 있는데 이 디지털 값을 입출력하기 위해 쓰는 이 단자들이고요. 이런 단자들은 이제 프로그래밍 할 때 뭐 몇 번 단자에 어떤 회로를 연결하고 하는 것들 있죠. 예, 그런 부분들이 있고, 어, 어, 그런 용도로 쓰는 거죠, 이게. 그래서 구조는 뭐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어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그 보드를 좀 보면은 보드들은 아주 크기가 되게 작아요. 예, 크기들이.
예, 보면은 여기 아두이노 보드 우노 팔 비트 보드인데요. 아주 작죠? 예, 손바닥에 이렇게 들어온다고 이렇게. 예, 간단합니다. 이렇게. 예. 뭐 지금 아두이노 갈릴레오 같은 보드는 좀 크지만 대부분들이 다 요 크기가 사이즈가 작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작업하기가 좀 좋죠. 조그마니까 공간도 많이 차지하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처음에 입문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런 이제 키트들을 하나를 구입하시는 게 좋아요. 각자 각자 따로 사면 가격도 좀 비싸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그 통합으로 되어 있는 거, 이렇게 통합으로 되어 있는 거 이런 걸 사면은 이 안에 이제 여러 가지들이 있어요. 보면 여러 가-, 여러 가지들이 뭐 이런 센서도 있고 뭐 엘시디도 있고 이런 점퍼 와이어도 있고 뭐 서보 모터도 있고 이렇게 많아요. 요거 가지고도 이제 기본적인 프로그램을 작성할 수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준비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 나머지 뭐 쉴드 확장 보드라든가 이런 부품들은 어, 나중에 이제 어떤 본인이 필요한 사물을 만들어낼 때, 어, 그런 음, 거를 별도로 구입하시면 되니까, 어, 처음부터 입문하시는 분 욕심내서 많은 부품을 구입을 하는 것은 뭐 돈 낭비도 되겠지만은 또 안 쓰는 것도 있을지도 모르잖아요. 낭비가 되니까 낭비 요소를 좀 제거하는 게 좋겠죠. 요렇게 지금 저희는 이렇게 키트로 다 이렇게 구입을 했는데 이렇게 뭐 저항도 있고 부품이 많이 들어 있어요. 자, 그러면 예전에 우리가 회로를 만들 때 나만의 어떤 회로를 만들 때 이런 만능 기판을 썼었거든요. 이런 만능 기판을 만능 기판을 써가지고 하다 보니까 이 때 마는 기술이 이 동판에다가 이 때 마는 기술이 이 좋지 않으면은 어, 문제가 생기죠. 뭐 쇼트도 되고. 그래서 어떻게 했냐면은 뭐 이게 이, 이런 엘이디다. 엘이디를 하나 꽂는다 그러면 요 구멍에다가 이 피씨비 요, 어, 홀에다가 구멍에다가 이 부품을 꽂아서 여기다 납땜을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그러다 보니까 이 납땜 실력이 없거나 납땜에 대해서 좀 이 경험이 없으신 분들은 이 회로 구성하기가 어려워요. 만약 이렇게 한다 그러면 뭐 아두이노 보드가 나오지 않았겠죠. 그죠? 어쨌든 간에 이렇게 회로를 구성하다 보니까 굉장히 힘들더라, 개인들이 만들기가. 그래서 나온 게 이제 뭐냐면 요런 이제 그 breadboard라 그래가지고 우리 이 breadboard에다가 이제 회로를 구성하는 거죠. 그 breadboard 장점은 이제 회로를 구성하는 납땜을 하지 않고 이렇게 점퍼 와이어로, 이게 점퍼 와이어를 구성, 회로를 구성하는 거죠. 예를 들어서 엘이디를 한번 꽂는다 그러면 여기다가 breadboard에다가 이제 엘이디를 이렇게 꽂습니다. 이렇게 꽂아가지고, 어, 이렇게 꽂아가지고 회로를 구성하는 거죠. 이렇게 점퍼 와이어로 꽂아서.
이렇게 엘이디를 이런 식으로 구성하는 거예요. 이렇게 깜빡이는 회로를 구성할 때 이제 물론 프로그램을 작성해야 되겠지만, 그러니까 납땜하는 게 필요 없고 이게 점퍼 와이어로 하다 보니까 편하죠. 이게 꽂, 꽂, 꽂는 방식이니까. 그래서 이걸 이제 뭐 프로그램 짜가지고 동작시키려 그러면, 어, 전원을 넣어야 되겠죠. 이렇게 전원을 넣고 우리가 동작을 시키는 거죠. 그럼 이렇게 제가 이제 프로그램을 오 초마다 깜빡이라고 이렇게 프로그램을 작성한 건데, 이런 식으로 이제 회로를 구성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원하는 회로를 이런 식으로 점퍼 와이어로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어떤 사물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 땜을 안 하고 이렇게 점퍼 와이어로 구성하다 보니까 우리가 회로를 자유자재로 만들 수가 있다. 이 점퍼 와이어들이 이렇게 많아요. 이런 점퍼 와이어들 이용해 가지고 회로를 갖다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키트를 사게 되면 저런 내용들이 다 들어 있, 있어요. 예, 그래서 그렇게 쓰시면 됩니다. 또 더 폭넓은 영역의 어떤 만들려면 breadboard가 좀 회로, 회로 기판이 작겠죠. 이렇게 아주 굉장히 큰 이런 그 breadboard도, 어, 있습니다. 뭐 이런 부분들은 나중에 이제 필요하시면 또 구매를 하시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큰 breadboard도 있어요. 자, 그래서 실질적으로, 어, 내용을, 어, 실물을 보고 제가 말씀을 좀 드렸고요. 어, 그 아두이노 보드는 제가 앞전에서 얘기한 이 내용들은 이렇게 구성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자, breadboard의 구조를 좀 볼게요. Breadboard 구조를 보면 이 뒤에 보면은 얘를 뜯어보면 회로가 이렇게 구성되어 있어요. 자, 여기가 플러스 라인이고 여기가 마이너스 라인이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제 회로가 이제 구성이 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게 붙어 있다고 이렇게 쭉 이렇게 연결되어 있단 말이죠. 여기는 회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이렇게 붙어버렸어요. 이렇게 쭉 회로가. 그러니까 부품을 갖다가 어떤 사람을 저항을 꽂을 때 여기다 이렇게 직선으로 꽂는 사람이 있어요. 그럼 이게 쇼트잖아요. 동작이 안 되겠죠. 반드시 가로 방향으로 여기다가 요, 여기다 놓고 여기다 다, 리드 다리를 넣고 이런 식으로 저항을 구성해야 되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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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지 각각 회로가 구성이 될 거 아닙니까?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보면 뭐냐면은, 어, 이 breadboard의 뒷면의 어떤 회로를 이해 못 하시는 분들은 그렇게 할 수가 있겠죠. 실제 보면 만약에 엘이디다, 이게 엘이디다 그러면 부품을 갖다가 이런 식으로 가로로 꽂으면 안 되겠죠. 이렇게 이렇게 꽂으면, 그죠? 쇼트잖아요. 쇼트. 그죠? 이렇게 꽂으면, 일자로 꽂으면, 요거를 이렇게 꽂지 말고 이렇게 가로로다가 이렇게 해야지 회로가 각자 독립된 회로가 되는 거죠. 그죠? 이런 식으로.
실지 하면. 그래서 이 회로 구조를 좀 알아야, 그죠? 여러분들이 회로 구성할 실수가 없겠죠. 어, 그러니까 이렇게 돼 있다 보면 실제 뒷면을 뜯어본 거예요. 이렇게 회로가 이렇게 일직선으로 여기 이 세로로 이렇게 연결되어 있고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아까도 실물을 보였지만 이게 대형 breadboard도 있어요. 이제 나중에 필요할 때 이렇게 큰 이제 보드를 구매해서 또 쓰시면 되겠죠. 어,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자, 우리 아두이노 프로그램을 제작할 때 준비사항이 아까 두 가지라고 했죠. 하드웨어 부분과 소프트웨어 부분을 나눈다 그랬다. 예를 들어서 하드웨어, 하드웨어 부분을 본다면 당연히 아두이노 어, 컨트롤 보드는 필요하겠죠. 그 다음에 어, breadboard, 아까 말한 어, 회로를, 전자 회로를 구성할 수 있는 기판이죠. 어, 점퍼 와이어로 구성할 수 있는 이런 breadboard가 당연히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입력, 내가 만약에 어떤 입력의 센서에 어떤 그 입력을 받아서 출력으로다가 뭐 예를 들어서 어 뭐 스피커로 소리가 나게 하거나 엘시디를 표현한다면 이런 입력과 출력에 사용할 이런 부품들이 필요하겠죠. 입력에 사용할 센서, 출력에 사용할 액추에이터, 이런 부품들을 우리가 준비를 해야 되겠죠. 아까 같이 뭐 엘이디를 동작시킨다 그러면 엘이디하고 저항이 필요하겠죠. 그런 부품을 준비를 하고, 점퍼 와이어는 당연히 준비해야 되겠죠. 회로를 구성하려 그러면 납땜하는 게 아니라 점퍼 와이어로다가 우리가 부품들을 서로 연결해서 회로를 구성하는 거니까 점퍼 와이어는 당연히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이런 부품들이 필요하다. 그래서 어, 키트를 사게 되면 이게 점퍼 와이어가 이게 묶음으로 돼 있어요. 여러 가지 용도에 있으니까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좀 준비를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하드웨어가 있으면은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 소프트웨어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이런 이제 하드웨어는 키트로 사시면은 좀 편하다 하는 걸 말씀을 드렸고, 소프트웨어는 뭐냐면 우리가 아두이노는 어, 아이디이라는 통합 개발 환경, 즉 Integrated Development Environment라는 통합 개발 환경의 소프트웨어를 제공합니다. 그래서 얘는 우리가 프로그램도 작성할 수 있고, 또 이 컴파일러도 내장이 돼 있고, 그 다음에 어, 우리가 아두이노 보드 컨트롤러에다가 어, 어, 컴파일러한 어, 내용들을 업로드할 수 있는 기능이 하나로 합쳐진 통합개발 환경이란 소프트웨어가 제공이 돼요. 이거를 우리가 피씨에다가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다가 설치를 해야 되겠죠. 왜냐면 프로그램 작성하기 위해서 아두이노 보드에 직접 할 수는 없잖아요. 그죠? 피씨에다 어, 데스크탑이나 노트북에다가 이, 이 아이디이를 설치한 다음에 프로그램 작성해서 어, 유에스비 케이블을 통해서 서로 통신을 해서 어, 아두이노를 작성, 작동시키는 거니까. 그래서 어, 피씨하고 아두이노 컨트롤러 보드하고 연결을 하는 거죠. 그래서 프로그램을 이 아이디이를 통해서 프로그램을 짜는 겁니다. 물론 이 프로그램들은 C 언어에 기반을 둔 언어들인데 사실은 C 언어를 몰라도 기본 중에 아무래도 작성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마 사용들 많이 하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C 언어를 좀 알아야 좀 깊은 내용까지 할 수 있으니까 어, 다음 강좌에는 C 언어 기본을 어, 강좌를 어, 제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 부분은 이렇게 좀 돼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피씨에다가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해서 아이디이라는 통합 개발 환경의 프로그램을 우리가 설치를 해야 되겠죠. 이 사이트에 들어가면 무료로 다 받을 수가 있어요. 이건 무료 소프트웨어다 보니까 받을 수 있어요. 어, 다운을 받으면은 이런 이제 설치 프로그램이 이, 하나 받아지겠죠. 그러면 요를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이런 실행이라는 이 아이콘이 떠요. 그 아이, 그 클릭을 하시고요. 다음을 누르게 되면 에, 동의를 하겠냐. 무슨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게 되면 뭐 반드시 동의라는 것 항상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 I agree라는 동의, 난 동의한다 이런 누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체크 마크가 되어 있는데 이건 풀지 말고 그냥 디폴트로다가 설치해 주시면 되니까 그냥 넥스트 버튼을 누릅니다. 그러면 install이라는 어, 아이콘이 뜨는데 요 install이라는 아이콘을 갖다 클릭을 하게 되면, 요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비로소 이제 데스크탑 피씨에 에, 아이디이 소프트웨어가 깔리게 되죠. 이렇게. 예. 이렇게 되면 이제 우리가 프로그래밍을 어, 사물을 만들어내기 위한 이제 회로 구성과 어, 프로그램을 작성하기 위한 소프트웨어가 이제 구성이 된 거죠. 이제 우리가 할 일은 뭐다? 프로그램만 작성하면 되겠죠. 자, 이제 어, 화면에 이렇게 또 어, 아직 아두이노를 연결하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어, 이런 아이콘이 뜹니다. 그러면은 항상 실내함에 체크를 하시고요. 어, 설치를 클릭을 합니다. 그럼 또 유에스비 드라이버를 설치하기 나오면은 요 앞에 체크하고 설치 아이콘을 누르시고요. 어, 연결을 안 했기 때문에 이게 이제 설치하라고 나오는 거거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이런 것이 나오면 뭐 컴포트라든가 나오면 여기 체크하고 설치하고, 그랬을 때 이제 비로소 어, 완전하게 아이디이가 설치가 되는 거죠. 아이디이가. 그럼 설치가 완료되면은 이제 close 아이콘을 누르게 되면 우리가 아이디이를 사용할 수 있는 환경이 되는 겁니다. 자, 아이디이 화면 구성은요, 다음 강의 시간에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강의가 도움되셨으면요, 구독 클릭 버튼과 좋아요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 강좌, 어, 다음 시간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